범수와 세리가 혼인신고를 하게 되고 장미애와 독고탁이 극열하게 반대를 하게 되지만 결국에는 결혼을 허락하면서 모두가 기뻐하게 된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카페에 범수랑 세리가 앉아 있었는데요. 세리야, 괜찮아. 많이 힘들었지. 교수님, 저 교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해요. 그런데 교수님은 저를 자꾸 밀어내시기만 하잖아요. 그게 너무 아프고 힘들어요. 목소리가 갈라졌고 눈가에 눈물이 맺혔는데요. 저희 부모님들은 저를 강압적으로 교수님과 못 만나게 하고 교수님한테도 못된 짓을 하고 있어요. 저 사실 엄마 아빠가 예전에 술도가에서 공금 횡령했던 일도 알고 있고 요즘 교수님께 한 나쁜 행동들도 다 알아요. 가끔은 엄마 아빠가 너무 역겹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왜 제가 교수님을 좋아하는 게 죄가 되어야 하죠? 왜 교수님은 저를 자꾸 멀리하려고 하세요? 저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세리 목소리가 점점 절박해졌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요? 저는 너무 괴로워요. 교수님과 결혼하고 싶어요. 엄마 아빠의 그릇된 행동들이 정말 싫고 저한테도 옳지 않은 것들을 강요하는 게 견딜 수 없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부모님의 뜻에만 맞춰 살고 싶지 않아요. 교수님, 저 그냥 교수님 곁에 있고 싶어요. 교수님이 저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왜 죄가 되나요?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엔 눈물이 맺혔는데요. 그 진심이 범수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범수가 세리의 두 손을 꼭 잡았어요. 세리야, 만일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한이가 있는데도 괜찮겠어. 한이가 혹시 너한테 짐이 되진 않을까 걱정이 돼. 세리가 조용히 고개를 저었어요. 교수님, 똑같은 밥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기분 좋게 먹고 어떤 사람은 투덜대면서 먹잖아요. 상황은 똑같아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이 자식 키우는 게 힘들다고 해도 저는 한이를 키우는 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기쁨일 것 같아요. 교수님은 저를 한 여자로 봐주시면 돼요. 한이도 귀여울 것 같고 저 아이 키우는 거 진심으로 괜찮아요. 범수가 세리의 대답에 한숨을 내쉬며 안도의 미소를 지었는데요. 하지만 다시 한번 현실을 짚었어요. 세리야, 우리 둘이 좋아해서 결혼을 한다고 해도 결혼 생활이 마냥 행복하진 않을 거야. 좋은 일도 있지만 힘든 일도 있을 거고 혹시 싸우는 일도 생길 수 있지. 마냥 행복한 사람도 마냥 슬픈 사람도 없는 것처럼 우리도 분명히 그런 순간을 맞게 될 거야. 그럴 때 괜찮겠어. 교수님도 아시잖아요. 좋은 일만 계속되는 인생이 얼마나 있을까요? 다투는 일이 생기더라도 이해하고 사과하면 금방 풀릴 것 같아요. 결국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다 해결될 거라고 믿어요. 범수가 세리의 성숙한 대답에 감탄하며 물었어요. 그런데 혹 우리가 싸울 때 내 잘못 때문에 생기는 일이라면 넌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잘못했다고 사과했는데도 잘 안 풀리면. 세리가 잠시 고개를 갸웃하며 천천히 대답했어요. 교수님이 잘못해서 싸웠다면 아마 그때 저는 교수님이 불쌍하게 볼 것 같아요. 불쌍하게 보이다니? 범수가 미간을 찌푸리며 깜짝 놀란 듯 물었어요. 왜 내가 불쌍해 보여? 지금은 이렇게 현명하고 완벽한 교수님이잖아요. 그런데 나중에는 교수님이 잘못하는 일도 하고 제게 미안해하기도 하고 그때 그런 모습을 보면 슬프고 쓸쓸해 보일 것 같아요. 아마 그 순간에는 교수님이 너무 애처로울 것 같아요. 혹시 교수님이 나이가 들어 치매라도 걸리시면 교수님이 얼마나 쓸쓸하고 힘들까 싶어서 오히려 더 다독여드리고 싶을 것 같아요. 범수가 세리 말에 잠시 멍하니 있다가 감탄스러워하며 말했는데요. 어떻게 마음이 그렇게 고울 수 있지? 내가 말하는 걸 듣다 보니 내가 다 부끄러워질 지경이야. 너 완전 천사 같아. 어쩜 너희 부모님하고는 완전 딴판이야. 너무 신기하다. 그가 세리의 순수함에 놀랐어요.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범수는 세리의 진심을 읽었는데요. 세리야, 내가 부모님의 반대에 상처받는 걸 더는 못 보겠어. 내가 널 지켜주고 싶어. 사실 나도 세리를 좋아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 그런데 사회적인 편견 때문에 쉽게 너에게 마음을 열지 못했어. 그런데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도 내가 그냥 지켜보고만 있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 나도 너를 정말 좋아해. 우리 결혼하면 어떨까? 범수의 진심 어린 고백에 세리가 숨을 멈춘 듯 놀랐어요. 아, 정말이에요, 교수님? 저 진짜 기뻐요. 감사해요, 교수님. 정말 감사해요. 저는 교수님이 저를 밀쳐내시는 걸 보면서 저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사랑해요. 세리가 감격에 겨워 범수를 와락 껴안았어요. 범수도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세리를 꼭 안아주었는데요. 세리야, 이제 걱정하지 마. 내가 옆에서 지켜줄게. 결혼식은 나중에 하더라도 지금 혼인신고부터 하자. 법적으로 부부가 되면 내 부모님도 함부로 못하실 거야. 네, 교수님. 정말 좋아요. 저 교수님이랑 한이랑 진짜 가족이 되고 싶어요. 이제는 더 이상 망설이고 싶지 않아요. 두 사람의 손이 자연스럽게 포개졌는데요. 세리가 범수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날 저녁 범수가 동생 강수에게 전화했는데요. 강수야, 부탁 하나 할게. 세리랑 혼인신고하는데 증인 좀 해줄 수 있을까? 강수가 잠시 당황한 듯 침묵하다 물었어요. 형, 진짜 결심한 거야? 세리 부모님 반대 심할 텐데. 범수가 단호히 답했어요. 그래서 더 미룰 수 없어. 세리가 너무 힘들어해. 내가 지켜주고 싶어. 한편 세리가 친구 보미에게 연락했어요. 보미야, 나 교수님이랑 혼인신고하려고. 증인 부탁할게. 괜찮지? 봄이가 놀라면서도 따뜻하게 답했어요. 세리야, 정말. 교수님 진짜 좋은 분 같았어. 당연히 도와줄게. 너 행복해야 해. 다음 날 모두는 동사무소로 향했어요. 자, 세리야, 준비됐지? 네, 교수님. 아니, 이제 곧 여보라고 불러야겠죠. 혼인신고서를 작성하는데요. 범수랑 세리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의 이름을 적었는데요. 두 사람 서명이 운명의 도장처럼 서류 위에 새겨졌어요. 신고가 끝나자 담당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서류를 받아들였는데요. 강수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형, 세리, 진심으로 축하해요. 봄이도 세리 손을 꼭 잡으며 말했는데요. 세리야, 범수 교수님은 정말 훌륭한 분이야. 너 정말 좋은 사람 만났어. 행복할 거야. 세리가 봄이 손을 꼭 쥐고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았어요. 범수가 세리 어깨에 손을 얹으며 속삭였는데요. 이제 우리 진짜 가족이야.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네 곁에 있을게. 강수랑 봄이 축하 속에서 세리는 잠시 눈물이 핑 돌았어요. 고마워, 봄아. 너도 꼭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 그 말에 봄이 얼굴이 새빨개졌는데요. 봄이는 사실 강수를 오래 전부터 좋아하고 있었지만 강수는 그 마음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나도 언젠가 봄이는 속으로 생각했는데요. 강수는 그런 봄이 얼굴을 보고 순간 당황했지만 곧 다시 두 사람을 축하했어요. 봄이가 조용히 말했는데요. 세리야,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돈 많고 회사 중역인 사람도 많아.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다 행복한 건 아니더라. 행복은 돈이나 사회적 위치에 달린 게 아니야. 결국은 사람이야. 강수 씨도 반듯하고 좋은 사람이지만 그의 형인 범수 교수님도 아주 반듯하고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내가 범수 교수를 선택한 건 정말 잘한 일이야. 진심으로 축하해. 너의 행복을 항상 응원할게. 세리가 봄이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고마워, 봄아. 네 말이 맞아. 나 진짜 행복할 거야. 혼인신고를 마치고 독수리 술도가로 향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마광숙이 놀란 얼굴로 맞았어요. 어머, 도련님, 세리, 같이 오다니 무슨 일이에요? 범수가 조심스럽게 말했는데요. 형수님, 저 오늘 세리랑 동사무소에 들러서 혼인신고하고 오는 길이에요. 마광숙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혼인신고요? 그럼 결혼하신 거예요? 결혼식도 안 올리고. 범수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네, 형수님. 세리 부모님이 결혼을 너무 반대하시고 비정상적인 분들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혼인신고부터 했고 나중에 결혼식은 할 거예요. 강수도 놀란 듯 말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결혼을 하다니, 형, 정말 대단하시네요. 범수가 쓴웃음을 지었는데요. 여기 계속 있으면 세리 부모님이 찾아와서 방해할 것 같아서요. 저희 이제 신혼방도 필요하고 그래서 국민임대주택 아파트로 이사 가려고요. 나라에서 보조해주고 대출도 받을 수 있어서 돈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돼요. 마광숙은 한참을 바라보다가 결국 미소를 지었어요. 두 분 축하드려요. 부디 행복하세요. 며칠 뒤 범수랑 세리는 국민임대주택 아파트로 이사했는데요. 짐을 옮기는 내내 세리는 한이를 안고 범수는 세리 짐을 묵묵히 날랐어요. 작은 아파트였지만 두 사람과 한이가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같았는데요. 이삿날 저녁 둘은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말했어요. 여보, 이제 교수님이 아니라 여보라고 불러도 되죠. 범수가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는데요. 그래, 이제 여보라고 해도 되지. 사실 좀 간지럽긴 한데 기분은 정말 좋아. 세리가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그럼 자기야라고 불러도 돼요? 범수가 잠시 멈췄다가 쑥스러운 듯 말했는데요. 자기야, 알았어. 자기야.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여기 정말 좋아요. 우리 같이 행복하게 살아요. 세리가 속삭이듯 말했는데요. 범수가 세리 손을 꼭 잡았어요. 그래, 세리야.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켜줄게. 새 집에서의 행복도 잠시. 어느 날 갑자기 현관문을 두드리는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는데요. 이 개자식아, 우리 세리를 꼬여서 결혼했어? 독고탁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어요. 문 앞에 선 그는 주먹을 불끈 쥐고 있었는데요. 범수가 문을 열었고 독고탁이랑 장미애가 집 안으로 밀고 들어왔어요. 야, 이 자식아. 감히 내 딸을 꼬셔서 결혼을 해? 독고탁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범수 뺨을 세게 갈겼는데요. 이 나쁜 놈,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는 발로 범수를 걷어찼어요. 범수는 반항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맞고만 있었는데요. 아빠, 그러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세리가 간절하게 소리쳤어요. 빨리 가자, 세리야. 그는 세리를 끌어가려 했는데요. 하지만 세리는 단호했어요. 아니요, 아빠. 저는 범수 씨가 좋아요. 여기서 살 거예요. 엄마, 아빠, 나 혼인신고했어요. 지금 여기서 엄마 아빠 따라가면 저는 이혼녀가 돼요. 이혼하면 나중에 다시 결혼하기도 힘들 거예요. 저는 여기 있을 거예요. 독고탁이랑 장미애는 잠시 멍해졌는데요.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 엄마 아빠 더 이상 저희를 괴롭히지 마세요. 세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엄마 아빠가 살아온 인생은 저한테 잘못된 것이 너무 많아 보여요. 하지만 그건 엄마 아빠 인생이고 엄마 아빠가 풀어야 할 과제예요. 이제 저는 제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요. 그러니 제 인생을 축하해주면 좋겠어요. 장미애가 냉랭하게 말했는데요. 무슨 신하라 까먹는 소리야? 헛소리 집어치우고 빨리 가자. 하지만 세리는 완강히 거부했어요. 결국 독고탁이랑 장미애는 세리의 단호한 태도에 어쩔 수 없이 발길을 돌렸는데요. 그들이 돌아가자 세리는 범수에게 달려가 울먹였어요. 범수씨, 저 때문에 힘들게 해서 죄송해요. 범수가 세리 손을 꼭 잡으며 다정하게 말했는데요. 세리야, 난 괜찮아. 내가 내 옆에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걱정하지 마. 집으로 돌아간 독고탁이랑 장미애는 서로를 바라보며 분노와 좌절에 휩싸였어요. 미친 거 아니야? 결혼 신고를 하다니. 이제 세리를 데려오면 이혼녀가 되는 거잖아. 나중에 재혼도 힘들어질 텐데. 장미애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는데요. 여보, 이제 우리 세리를 놓아줘야 할 것 같아. 세리가 범수를 완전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 범수는 좋은 사람이잖아. 교수라서 세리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거야. 이제 세리의 인생을 살도록 놔둬야 해. 독고탁이 고개를 저었어요. 여보, 무슨 헛소리야? 장미애가 단호하게 말했는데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해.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잖아. 이제 우리가 세리의 행복을 빌어줘야 해. 세리를 놓아주자. 독고탁이 고개를 푹 숙이며 말했어요. 에이, 왜 이렇게 제대로 되는 게 없어? 그는 물을 벌컥벌컥 들이켰는데요. 그 다음 날 장미애가 세리랑 범수를 찾아왔어요. 전날과는 전혀 다른 차분한 모습이었는데요. 범수야, 너 좋은 사람인 거 알아. 우리 세리 잘 부탁한다. 세리 고생 안 시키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지? 범수가 깜짝 놀랐어요. 어제 폭력까지 휘두르시면서 반대하셨던 분이 왜 이렇게 갑자기 잘 대해주시는 거죠? 장미애가 조용히 말했는데요. 범수야, 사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넌 이미 아이가 있는 남자잖아. 우리 세리는 재벌집 딸이고 원래는 결이랑 결혼해서 재벌가 부인으로 잘 살길 바랐거든. 그런데 그 모든 계획이 무너졌지. 그래서 솔직히 너를 받아들이기 힘들었어. 그녀가 잠시 멈췄다가 눈에 눈물이 맺힌 채 말을 이었어요. 그런데 세리가 너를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걸 보니까 이제는 우리도 더 이상 막을 수 없을 것 같아. 부탁이야. 세리를 정말 행복하게 해줘. 세리 아빠와 내 꿈은 무너졌지만 적어도 세리의 행복만은 지켜주고 싶어. 우리 세리 잘 부탁한다. 세리가 엄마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감격해 눈물을 쏟았는데요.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잖아. 정말 고마워. 세리가 엄마를 꼭 껴안고 울었고 장미애도 세리를 꼭 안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어요. 서로의 온기가 전해지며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갈등이 조금씩 녹아내렸는데요. 장미애가 마음속의 갈등을 내려놓고 딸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기로 결심했어요. 이렇게 세리랑 부모 사이의 상처는 서서히 치유되기 시작했는데요. 세리랑 범수 마음에는 따뜻한 봄날 같은 행복이 가득 피어났고 그 행복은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어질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